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지금 디엑스 오삼공 엘씨 오엘 어, 우리가 이 건물을 이제 철거를 하신다 그러네요. 하시는데 현장에 새벽 일찍 도착해서 예, 분리 운송을 했던 거를 이제 조립을 다 하고, 네, 이렇게 지금 이제 어, 마지막 예, 크라세 요 크라세하고 가위를 다 차서 예, 테스트를 할 생각입니다. 어, 이 건물 높이가 지금 보는 게 상당히 한 십, 뭐 높이는 모르겠습니다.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육 미터, 칠 미터, 팔 미터, 구 미터, 십 미터, 십일, 십이, 십삼, 십사, 한 십육 미터, 저 꼭대기까지 한 십육 미터 정도 되겠네요. 보니까 이게 저기 한 높이가 일 미터라 보고 저 일 미터 이십이거든요. 일 미터 이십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개니까 한 십팔 미터 정도 되겠네요. 보니까. 네, 그래서 지금 요 작업을 사장님이, 우리 허 사장님이 부산의 허기욱 사장님이 어, 첫 작업을 들어가신다 그러거든요. 네, 그래 지금 이제 현장에 와서 막상 이래 보니까 아, <laughs> 참 더 웅장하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우리가 요 가위를, 네, 가위를 차서, 가위까지 차서 어떻게 이제 작업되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어, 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크라세로 하는 게 아니라 가위로 이렇게 작업을 다, 이 빔 구조인데 다 잘라내야 된다 그러시네요. 와, 이 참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네, 조금 이따 전체적으로 다 한번 차고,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을 근데 이게 진짜 어, 빔을 그냥 다 절단해 버린다는 게 진짜 아깝네요. 건물이 너무 좋은데. 아, 이 정비공장이나 제작공장 하면은 멋진데 이게. 높이도, 높이도 좋고 폭도 노르고, 참 우리 공장도 좋지만은 이 공장을 그냥 해체해 잘라 버린다는 게 어, 너무 아깝네요. 일단 저희들은 지금 자 링크 아답터를 채우는 거를 우리 허기우 사장님한테 설명을 드리고, 네, 자, 장비를 분리했다가 이제 조립을 다 하고 나니까 예, 멋집니다 이게. 근데 지금 이런 장비들을 이게 유에이치디 일반 장비는 안 되지 않습니까? 유에이치디가 들어오면은 유에이치디 그 이동하는데 출혈비가 뭐 한 오백만 원이고 조립비가 또 몇백만 원이고 차 뛰고 버티고 하면은 단가가 상당히 높아지거든요. 근데 우리 두인에서 만드는 이 가변 굴삭기는 네, 일단 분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 이제 분리를 해야 되지만은 과정 때문에 어 거기서 이제 조립도 상당히 또 간단하고, 그리고 높이 조정이 자유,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예, 자유, 자유, 높이부터 고, 위에부터 밑에까지, 예, 자유롭게 높이 조정이 되다 보니까 어, 상당히 그 현장에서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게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런데 유에이치디를 굳이 이렇게 올 필요가 없다. 그리고 네, 틈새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데 우리가 상당히 좋은 거죠. 뭐 이십 미터 정도만 하면은 뭐 되지 않겠습니까? 더 뭐 높게 할 수 있는 거는 또 그 나름대로 또 유에이치디를 또 적용하면 되는 거고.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들이 지금 네, 우리 유능하신 우리 홍 이사님이 오셔서 링크 어답터를 채우고 있거든요. 요거 채우고 뭐 가위를 사장님 채우신다는데 가위까지는 안 가져오셔서 그렇고 링크 어답터만 채워가지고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링크 어답터를 채웠습니다. 채우고 요거 텐 크라샤를 채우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제 사장님 같은 경우는 가위도 있고 텐 저 연장들이 많으니까 그 연장들을 전부 다 뭐 오삼공으로 삐마리를 다 바꿀 수도 없고 하니까 무게감 좀 있지만은 요 오삼공의 텐 링크 어답터를 이렇게 채웠습니다. 채워서 텐 크라샤, 텐 가위, 기존에 사장님이 우리 허기옥 사장님이 가지고 계시던 그 많은 연장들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네, 지금 우리 홍 이사님이 인도 점검을 하고 계시고, 에, 우리 뭐 차주분께서 허기옥 사장님께서 에, 상당히 뭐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아, 요거 잡을 때 한번 딱 와야 되는데, 요거 잡고 나서 밑에 기초를 또 요 크라샤로 지금 오삼공 크라샤를 가지고 내려오신다 그러네요. 뭐 그 무게나 이 무게나 뭐 별반 차이 없습니다. 링크 어답터를 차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사 톤이고 요거 삼 톤이고 링크 어답터가 구백 킬로그램니까 예, 뭐 바로 잡아도 되고 사실 위로 올라가나. 근데 이게 다 뻗어서는 이제 못 들죠. 당연히 붐, 기존에 붐 실린더가 약합니다. 다 뻗어서는 안 되고 유에이치디도 마찬가지고, 네, 이런 철거 장비들은 어, 위로 올릴 때는 다 안아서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다 안아서 올려서 가변으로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 네. 근데 이거는 자기 사장님들만의 약간 노하우가 있으니까, 예, 노하우를 가지고 이렇게 뭐 하시면 되죠. 아, 이게 이 잡는 거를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아까운 공장인데. 우리 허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오삼공 대형 장비를 하도 많이 또 하셨던 분이라서 네, 쉽게 뭐 적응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저도 이게 만들, 우리가 장비를 우리가 만들었지만은 우리는 대형 장비에 대해서 그렇게 뭐 실전에서는 약하지 않습니까? 아, 몰아보면 겁납니다, 진짜. 다 이렇게 해보면은 무섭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딱 지나가면 장비가 또 뭐 자빠지는 것 같아요. 틸팅 캐비를 다 하고 이렇게 있으면은.
네, 차는 잘 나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도 점검을 저희들 마무리하고 이제 복귀를 할 건데, 네, 잘 쓰시기를 바라고, 네, 안전하게, 네, 질날 때까지 그래 쓰시기를, 어, 저희들은 늘, 예, 기도합니다. 네, 어, 디엑스 오삼공 엘씨 오엘. 야, 이 건물이, 어, 높이가 상당한데, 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우리 저 장비로, 네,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우리 홍 이사님께서, 네, 우리 흑유 사장님한테, 어, 장비 관리 요령을 상세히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무래도 이런 long reach 장비들은 상당히 쭉 뻗었을 때는 무게감이 느껴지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거는 이제 처음에 적용을, 적응을 하셔야 됩니다. 유에이치디 demolition 뭐 같은 말이지만 이런 long reach 철거 장비 전용 장비들은 여기에 이제 삼 톤을 차고 길이가 길어지는 만큼, 예, 이제 뭐 다 뻗어서는 뭐 사실은 그래서 삼 톤 크라스를 차더라도 붐 들지도 못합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 많이 기울어지기 때문에 이런 무게감들을, 예, 충분히 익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런 작업이 좀 들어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 허 사장 같은 경우는 뭐 원가 대형 장비를 많이 하신 분이라서 크게 뭐 걱정 저희들이 안 합니다. 네, 지금 이제 막바지에 인도 점검을 마치고, 아, 저희들은 예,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엑스 오삼공 인도 점검을 마무리하고 저희들은 거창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시로 저희들이 영상을 보고 기회가 된다 그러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두인이었습니다.